세상이 게임이라고 생각해보면은 오히려 좀 심플해지는 게 있거든요. 사실 이 세상은 게임하고 되게 유사한 게, 게임은 어떻죠? 내가 뭔가를 노력하면은 획득이 가능해요. 물론 내가, 근데 이게 실제로도 좀 재밌는 게, 예를 들면 내가 랭커가 되고 싶어. 그럼 랭커는 되기가 힘들잖아. 하지만 가능은 해. 내가 어마어마한 인풋을 쏟으면. 현실도 비슷해. 현실도 여러 가지 이제 물리적 특성이나 아니면은 뭐 환경적 특성이나 이런 것들을 획득 가능하다고. 우리가 어떤 수동적으로 무조건 주어진 것에 반응해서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생명체가 아니잖아요. 내가 적극적으로 개척할 수 있는 여지가 많잖아. 물리적 특성을 바꿀 수 있다. 이 운동하면은 물리적 특성이 바뀌죠. 그리고 환경적 특성도 바뀌어요. 예를 들면 내가 벌이가 좋아지고 하면 더 좋은 환경으로 가서 더 좋은 사람들을 만나요. 일할 가능성이 높아져요. 교류할 가능성이 높아져요. 아까 보세요. 제가 회장님들하고 소통했죠? 그럼 제가 회장님들하고 소통을 하면은 회장님들은 저를 누구한테 소개를 시켜줄까요? 자신들의 말단 직원을 저를 소개를 시켜줄까요? 주변 회장들한테 저를 소개시켜주겠죠? 그럼 저는 이게 계속 시너지가 생기는 거야. 내가 친해졌던 회장님이 있는데 이 사람하고 관계가 돈독해지면은 이 회장님이 나를 마음에 들어. 그러면은 야, 이거 우리 회장들끼리 같이 하는 뭐가 있는데 얘랑 하면 괜찮겠는데 해서 또 거기에 또 초대를 받는 거야. 또 초대를 받고 그럼 난 거기 가서도 또 똑같이 잘해. 그럼 이게 계속 계속 더 좋은 사람들과 교류할 가능성을 높이는 행동이잖아. 이게 엄청나게 심플한 거잖아요. 그죠? 아주 단순한 거야. 내가 만나는 사람들을 바꾸면은 내가 보고 있는 세상하고 내가 생각하고 있는 사고관이 완전 바뀌어요. 그래서 제가 종종 이야기하는 게 피어 그룹을 통제하라고 했잖아요. 여러분들의 피어 그룹이 곧 여러분이 돼요. 여러분이 주변에 누구랑 얘기하고 누구랑 소통하는지가 여러분의 생각과 기억과 주변 경험을 다 통제하게 된다니까? 저는 제가 지난 수년 동안 이런 분들하고만 지내고 뭐 로비스트들이랑 놀고 회계사들이랑 놀고 그러니까 그쪽 일들을 많이 알게 됐잖아. 이게 피어 그룹을 어떻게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바뀌던데, 근데 이걸 통제하지 못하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하고 그룹으로 들어가려고 안 하면 안 할수록 그런 노력이 없으면은 그러면 나 혼자만 그냥 동떨어진 곳에서 방치된 거야. 진짜 진짜 인생을 어렵게 사는 거야. 그렇게 되게 미련하게 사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주변에 이렇게 잘 나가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어떤 섬 같은 조직이 있으면은 여기에 교류된 중간 사람들이 있잖아?
그럼 이 사람하고 일단 가까워지려고 해야지. 이 사람하고. 이 사람하고 친해지면은 이 섬에도 내가 같이 낄 수 있는 가능성이란 게 생기잖아. 근데 대부분은 여기에서 그냥 있어요. 보통 이 사람이 누구죠? 회사 대표야. 여러분이 일하는 회사 대표들이 보통 요런 조직에 있어요. 왜냐면 이 사람들이 만나는 사람들이 대부분 다른 회사 대표들이거나 아니면은 여러 가지 유력자들이 많아. 여러분 주변에 가장 대단한 사람하고 친해져야지 그 사람 주변에 있는 훌륭한 사람들하고도 내가 친해질 가능성이 생긴다는 거 아니야. 이게 너무 당연한 거잖아. 근데 왜 이 사람들한테 선물 같은 걸 할 생각을 안 하냐고. 이거 황당한 일인 거야. 저 사람이 뭐 내 대표라서 막 좀 불편하고 뭐 혼날 것 같고 그런 아주 그냥 그 사회 초년생 같은 마인드를 버리고 이 인생 전체를 설계하는 관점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내가 적어도 내가 사회생활하면서 만났던 사람들 중에 가장 경제적이라던 능력적이어던 대단한 사람이라면은 이 사람하고 가까워져 이 주변 사람들하고도 가까워지고 그래서 여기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좀 볼 수가 있고 배울 수가 있단 말이야. 근데 대부분은 그럴 생각이 없어요. 그렇게 해봐야 된다는 생각 자체를 안 해. 그러니까 계속 친구들하고 맨날 도돌이표처럼 도는 얘기를 똑같이 도는 거예요. 그러면 피어 그룹이 안 바뀌어. 맨날 똑같은 얘기하는 거야. 맨날 똑같은 얘기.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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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놈이 그놈이고. 그러니까 가능성이 안 보여요. 인생의 가능성이 안 보여. 왜냐면 주변에 다 가능성 없는 사람들만 모여 있으니까. 내 주변에 있는 인맥 중에서 아, 저 사람하고 가까워지면 정말 얻어갈 게 많겠다 하면은 저 사람하고 가까워지려고 애써야 되고 배워야 되고 그런 건데, 그럼 뭐라도 얻는 게 있거든요. 근데 보통은 어떠냐면은 보통은 나이 많고 나보다 좀 사회적으로 높고 하면은 겁을 먹어. 왜 겁을 먹냐고. 왜 겁을 먹어? 겁을 먹어요. 겁을 먹고 저 사람은 그냥 아저씨니까, 저 사람 뭐 할아버지니까. 그리고 벽을 쳐버려. 그럼 그 사람들이 갖고 있었던 모든 지식과 경험들에 대한 얘기는 여러분은 들을 수가 없어요. 들을 수가 없어요. 벽이야 그냥. 그러니까 회장님들이 뭐 하고 사는지 모르잖아. 아는 게 없잖아. 뭐 만나서 뭐 식사를 하던 뭔가를 했어야지 배울 거 아니야. 근데 한국에서 적어도 이 사회에서 거의 최고 랭커 아니야. 게임으로 비유하면 랭커들이야. 랭커들은 사냥 꿀팁들이 당연히 많이 할 거 아니야. 근데 그 사냥 꿀팁이나 아니면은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그들의 각각의 그 생각들과 가치관이 있는데, 아니 그 사람들한테 배워야지. 아직 다 쪼랩들끼리 모여가지고 아 뭐가 좋네 뭐가 좋네 떠들어봐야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 랭커한테 들어야 될 거 아니야. 랭커들한테. 여기 쪼랩들만 지들끼리 모여가지고 야 내가 생각할 땐 이게 나은데 이게 나은데, 도토리 키재기라고 고만고만한 애들끼리 와가지고 그냥 뭐 별 특별한 것도 아니고 제일 대단한 사람을 찾아가서 그 사람하고 좀 최대한 가까워지세요. 배울 게 많을 겁니다. 대부분은 겁을 먹고 아예 말도 안 걸고 그냥 무슨 뭔가 그냥 깍듯한 예의만 지켜거든요. 아, 안녕하세요. 뭐 이런 인사만 해. 근데 그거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건 여러분 인생에 아무런 큰 의미는 없어. 적극적으로 나아가야지. 저는 회장님들하고 거래를 할 때 아주 선명해요. 아무거나 물어보셔라. 저는 정보를 거래하는 사람이었으니까 아무거나 물어보시면 다 알려드렸어요. 그럼 이제 회장님쯤 되시는 분들은 보통은 니즈가 좀 다르죠, 일반인들보다. 그럼 제가 아는 거는 제가 아는 선에서 알려드리고, 아니면은 이제 제가 모르는 거는 제가 알만한, 그걸 알만한 사람을 찾아가지고 알려드렸고, 그럼 결국은 그게 뭐죠? 해결사가 되는 거죠. 인생이 그런 면에서는 쉬운 거예요. 이게 조금의 차이거든요. 조금의 차이. 진짜. 근데 그 조금의 차이 때문에 내가 만나는 사람들이 달라지고, 만나는 사람들이 달라지면 내 사고관이, 갖고 있는 생각과 세계관이 달라지고, 그 세계관이 달라지면은 이전 세계에서 있었던 게 좀 유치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근데 보통은 사람들이 질문을 못 해요. 애초에 질문이 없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회장님 같은 분들하고 식사를 하고 그러면은 대부분은 어떻게 하냐면 그냥 그분들이 하는 얘기를 그냥 가만히 듣기만 해요. 사람들은. 질문이 없어. 그냥 나는 듣는 존재, 저 사람 말하는 존재, 이런 식인 거야. 그러고 보니까 말하는 입장에서 별로 재미가 없어요. 그냥 뭐 하던 얘기, 옛날에 하던 거 뭐 있었던 거 그냥 레퍼토리대로 쭉 얘기하고 마는 거야. 근데 이제 적극적으로 질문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은 다른 거지. 그럼 거기서도 이제 그분들은 이 번뜩이는 사람들을 찾는 거거든요. 야, 쟤는 좀 다르다. 그냥 고분고분 들으면서 예스맨 될 거냐, 아니면 이제 같이 플레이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느냐는 이제 본인의 그 실력 차이인 거죠.